알았어, 그러면 이따 저녁 때 얘기해.
효준아, 그 저기 사실 이게 진짜 아내여야만 의미가 더 깊을 수 있어.
그래, 우리 중에 결혼하는 사람 너니까.
그럼.
일단 물어는 볼게요. 너 가볼래?
그래, 너 갈래? 뭐 이렇게.
아, 자기야, 난데 그거 그 뭐야, 나 요번에 대회 아내 업고 달리기 그 미국 나가잖아. 여보세요? 뭐라고? 어? 끊었어.
안 받아, 절대 안 받아.
자기야. 갈 수 있어? 여보세요?
안 듣고 싶어. 안 듣고 싶어. 잘 좀 해주세요.
잘해주는데 왜, 얘 오늘 왜 이러냐?
대회 주최 측에서 연락이 왔는데 저희한테 주어진 티켓이 3장이라고.
세 장.
세 장이 뭐야?
한 팀은 못 가요? 한 사람 못 가네요?
그럼 우리 넷 중에 세 명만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아내가 될 분들이
어디? 아, 저 움막에 진짜로? 저기 저렇게 내 땡패트에 가두는 거야?
아니 지금 오프닝 한 지 30분 지났는데 빨리 얘기해 지금.
땀을 뻘뻘 쏟고 있을 걸 저 안에서?
더워요. 아, 햇빛이 쨍쨍.
숫자? 91.44 2013.
몸무게가 91.44가 아니겠지.
에이, 무슨 구수희 씨 데려왔어?
재미없게요.
수희 나왔어요? 수희 나왔어요?
시간은 되시는 거예요? 10월 10일 토요일 날?
아, 네네네.
미국 갈 수 있으신 거예요?
네, 가야죠. 네, 가야죠. 네, 가야죠.
수희 나왔어요?
91년생 44kg.
역시. 여자 전문 토크.
와, 진짜 여자 기가 막히게
91년생 44kg.
91년생 44kg 맞는 것 같고.
100% 100%.
2013은 올해 데뷔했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떠오르고 있어.
라라 왔구나.
뭐야, 라라는 또.
클라라. 라라야! 세 번째 저 18은 뭐예요? 18살?
혹시 데뷔한 지 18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김부선 선생님.
갑자기 생각났어.
선생님 오셨나?
그래, 아우들아.
아, 형 빨리 아빠 확인하면 안 돼요?
아, 그냥 갑시다. 너무 힘들 것 같아.
먼저 그러면 91.44가 왠지 마음에 끌린다.
네.
이런 분들은 그냥 저 앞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91년도 44살 누님이셔.
44살?
응.
진짜?
저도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함정일 수 있어.
나 살짝 봤어요.
누구야?
누구야?
내가 왜 말해줘요?
야, 그럼 91,
아니, 왜
뭐야? 얘 봤다는 얘기도
야, 치훈아.
말해줘요?
하지 마.
나한테 뭐라 그랬으면서.
91.44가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저는 가운데가 마음에 들어요.
나는 91.44.
가운데? 저도 91.44 가겠습니다.
아, 왜 갑자기?
왜?
저는 가운데 가겠습니다.
저건 수희 누나가 확실합니다. 고수희 씨가 확실합니다.
그래, 고수희 씨, 왠지 고수희 씨일 것 같은 게 문막이 꽉 차 보인다. 느낌이, 바람에 흔들리질 않아.
저 흔들림이 없잖아.
91년생 44kg 나와주세요!
말랐어,
잠깐만,
뭐야.
말랐어. 엄청 말랐어요.
손이 말랐어, 손이 말랐어.
말랐어, 말랐어!
나 눈이 안 보여 잘. 진짜로.
나와주세요!
뭐야, 어머, 누구야?
오!
미인이시다.
누구야?
누구야?
뭐야?
야, 91kg 아니야?
말랐다, 말랐다. 말랐다, 너무 말랐다, 말랐다.
뭐야?
몸매 너무 좋다. 어머머.
잠깐만. 모델 워킹이야, 모델 워킹.
안녕하세요.
몸매 너무 좋은데?
아, 예, 아이고.
어머머. 누구야?
누구세요?
어우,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진짜 모르겠다. 선캠을 쓰니까.
아, 나 되게 낯익어.
일단 그 91.44의 뜻이 뭡니까, 저기?
안 보여.
저의 신체 사이즈 중,
어디가 91이에요, 그러면?
바스트?
아유, 형.
뭐야?
야, 클라라 끝났는데, 이제.
이거.
어? 예.
아, 한번 저희,
일단 얼굴부터 공개.
네.
어이구, 어이구.
조심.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지성입니다.
아, 지성 씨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구지성 씨.
안녕하세요. 아, 91.44가 어떤 뜻이에요, 그럼?
어떤 뜻이에요, 91.44가?
치를 센치로
아, 센치로.
인치를 센치로.
아.
저는 영화를 최근에 찍어가지고
아, 네.
아, 맞다.
영화 찍었죠.
그게 친해지신 거죠? 어?
저기 근데 정희 씨, 저희 두 분 꺼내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래요,
정말 힘들어요, 저게.
진짜 나 18.
18.
데뷔한 지 18일.
아, 저는 가운데요.
가운데?
넌 2013?
저는 가운데.
두 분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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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덥죠?
아유, 엄청 더울 거야. 아이고, 진짜 서 있으면 더운데.
아, 가운데 분 되게 말랐다. 바꿀래?